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꾸기입니다. 오늘은 점을 보듯이 딱 지금 상황에 질문자님에게 필요한 점괘를 뽑아서 하나씩 읽어나가 볼게요. 그럼 오늘도 앞에 네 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의 카드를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고르는 방법은 숫자 일, 이, 삼, 사로 보셔도 되고요. 원소 중에 물, 땅, 나무, 공기, 마지막으로 이름 그대로 첫 번째 치즈, 두 번째 쿠키, 세 번째 사과, 네 번째 초콜릿 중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이미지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삼 초 뒤에 바로 시작할게요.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치즈 카드 해석할게요. 이 순간에도 뭔가를 잊어버린 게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깊은 생각이 어려운 카드, 생각이 뚝뚝 끊기고 돌아서면 금방 까먹고 좋은 해결책도 생각이 안 나고 그러거든요. 내가 진작에 했어야 되는 뭔가를 미뤄둔 채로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질문자님에게 무언가 문제가 있다면 생각보다 답이 빨리 나왔을지도 몰라요. 우울해하지 말고 용기를 내서 더 뛰어나가야 할 시기입니다. 뭔가 두려운 게 있으신가요? 예전처럼 실수할까봐, 잘 안 될까봐 걱정하시는 거라면 질문자님을 기다리고 있는 자리가 있는데 다른 곳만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제부터 질문자님이 나아갈 길에 대한 힌트는 과거의 기억으로부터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내가 그동안 어떤 거는 정말 걱정했고 잘 못했고 어떤 거는 좋아하고 계속 찾으려고 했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도 질문자님은 조만간 충동적인 결정을 하게 되실 것 같아요. 약간 스스로도 내가 좀 바보 같은 결정을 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엉뚱한 결정일지도 모르지만 지금은 단호한 선택이 필요한 시기예요. 질문자님이 선택하시는 게 어떤 방향이 될지 모르겠지만 생각하시는 것보다 질문자님의 존재감이 꽤 크다는 걸 잊지 마세요. 바닷속에 있는 게 카드는 희망의 카드이자 동경의 카드입니다. 남들은 가지지 못했지만 질문자님만 가지고 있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걸 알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질문자님은 나는 행복해지고 싶어, 즐거운 경험하고 싶고 또는 누군가와 더 가까운 관계를 맺고 싶어 라는 생각이 있어요. 뭔가 연애하고 싶으신가요? 누군가에게 내 감정을 터놓고 싶고 누군가가 나의 어떤 힘든 것들을 대신해주기를 바라는 카드예요. 근데 지금은 막 감성에 젖고 정에 이끌리면서 센치해질 때가 아니에요. 내가 잃고 얻는 게 무엇인지 냉철하게 계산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질문자님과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막 감정적으로 교류하고 싶다, 친해지고 싶다 라기보다는 질문자님과 일해보고 싶다, 뭔가 활동을 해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질문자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앞으로도 뭔가 정해져 있는 것 같지 않고 불확실하고 흔들린다고 여겨질 수도 있어요. 변동이 크고요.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일어나니까 당황하게 될 수 있는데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건 사실 그만큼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기도 하거든요. 다만 요 세 개의 검은 하나의 목표를 가리키고 있어요. 목표 자체는 명확하게 있어야 돼요. 그러나 그 후의 방법은 질문자님의 자유니까요. 너무 사람들 눈치 보지 마시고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망설이거나 회피해선 안 됩니다. 그리고 길게 깊게 생각하는 걸 귀찮아하지 마세요. 또한 질문자님을 불쾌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을 건데요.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질문자님에게 이득이 될 만한 사람이라면 잡아야 됩니다. 곧 중요한 메시지가 들려올 거예요. 근데 뭔가를 준비하고 대비할 필요는 없어요. 어떤 제안이나 계시처럼 느껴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그때부터 질문자님은 자유롭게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 결정이 다소 충동적일 수도 있다. 그러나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득에만 집중하시면 선택하시기가 수월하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하고 두 번째 카드 해석해 볼게요. 두 번째 쿠키 카드 해석할게요.
보시면 에이스 카드가 양쪽에 두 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가운데에 힘 카드, 아래에 곰 카드까지 나온 걸 봤을 때 지금보다 더 나은, 더 향상된 뭔가를 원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내 세상을 더 넓혀가고 싶고 더 많은 것들 경험해보고 싶고 또 내 주변을 둘러싼 환경도 지금보다 더 좋아졌으면 좋겠고 갖고 싶은 물건도 있고요. 옆에 누군가를 두고 싶은 욕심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는 나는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하고 싶지 않지만 저절로 다 잘 풀렸으면 좋겠다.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나를 이끌어줬으면 좋겠다 바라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 곰 카드는 굉장히 적극적일 것 같지만 뱀과 거북이가 같이 나왔을 때는 뭔가 끌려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일에 끌려가거나 내가 속해 있는 사회 또는 주변의 분위기, 그냥 내 맘대로 할 거야 이렇게 결정하지 못하고 막 이쪽도 봤다가 저쪽도 봤다가 또 걱정되는 것도 있고 함부로 행동에 옮기지도 못하고 이런 식으로 사방이 혼란스러워서 머리가 핑핑 돕니다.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생각이 많으니까 뭔가를 창조할 때는 오히려 이게 방해가 되고요. 관계를 끊어내거나 또는 뭐 내 주변 환경을 좀 치우고 깨끗이 정돈하는 것도 굉장히 질문자님한테는 좀 버거운 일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질문자님은 생각보다 결정이 빠른 사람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보니까 옛날에도 거의 다 왔는데 조금만 더 고생하면 되는데 그냥 놓아버렸던 게 있나 봐요. 근데 내가 이뤄왔던 것들, 내가 노력한 것들을 너무 지키기 위해서 기를 쓰고 뭔가 에너지를 소진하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질문자님한테 접근하기도 힘들고 뭔가 벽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요 웰스 카드는 결국에는 승리하는 카드예요. 힘 카드와 함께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뭔가를 이뤄낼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잠깐 정체기가 있어도 극복할 수 있어요. 근데 질문자님이 어딜 향해 가고 싶은 건가요? 그걸 잘 모르겠네요. 질문자님한테 지금 주어진 고민이나 문제는 이미 끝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뭔가 바꾸기에는 좀 늦었다. 받아들이는 게 답이 될 수가 있어요. 요 십 번 카드는 종료를 의미하는 카드이기도 해요. 다시 말해서 벌써 질문자님 손에서 떠나버린 뭔가가 있다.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일도 내가 더 잘할 걸, 아니면 다시 봤어야 됐는데 이렇게 좀 미련이 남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이미 지나갔고 이제는 순응이 필요한 때라고 해요. 질문자님이 저항하려고 할수록 스스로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으실 거예요. 또한 질문자님이 정말 원하는 거, 갖고 싶은 거나 하고 싶은 게 내가 진짜 원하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좋아 보여서 보기에 좀 괜찮아 보여서 갖고 싶은 건지 그걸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조만간 자신의 정체를 다시 한번 마주하게 되실 수 있거든요. 내 진짜 모습, 내가 진짜 잘하는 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될 수도 있고, 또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면서 스스로에게 실망할 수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받아들일 것들은 수용하고 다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은 무엇보다도 객관적으로 봐야 하는 시기예요. 확신이 필요한 카드거든요. 이미 질문자님은 꽤 잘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봤을 때도 충분히 능력 있고 가능성 있는 사람인데 왜 질문자님은 모르는 것 같죠? 이 카드들이 동시에 말하는 건 자신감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계신 곳에 질문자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 존재하는 겁니다. 조만간 어떤 약속을 하게 되실 거예요. 내가 가진 것들을 많이 내줘야 되는 의무라기보다는 내가 보장받는, 누군가 나에게 뭔가를 주기로 했어 라는 약속이 있을 거예요. 어쩌면 돈 들어올 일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그때는 질문자님 손에 들어온 것들, 그만큼 주어지는 책임이나 누군가의 기대, 이런 것들이 너무 무거워도 절대 놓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잘하든 못하든 일단 안고 계속 가셔야 돼요. 지금 멈추거나 뒤돌아볼 때는 아닙니다. 나의 어떤 실망스러운 모습이 드러나게 되겠지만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거기에 저항하거나 억지로 고치려고 하지 마시고 확신을 가지고 조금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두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하고 세 번째 카드 해석할게요. 세 번째 사과 카드 해석할게요. 질문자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일들, 그거 힘들지 않으신가요? 언제까지 이 일을 지속해야 되나 그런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 요 거미 카드는 상당히 예민한 카드예요. 그래서 억지로 뭔가를 시켰을 때 잠도 못 자고 즐겁지도 않고 스스로 잘 해내지 못했을 때 오는 자괴감도 큰데, 이와 동시에 요 용 카드가 함께 나왔을 때는 유능한 사람의 카드, 질문자님 똑똑하고 할 때는 잘 한다는 거 아는데 왜 질문자님 몸은 한 개인데 여러 가지 일을 다 도맡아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내 몸이 정말 바쁘고 힘든 와중에도 뭔가 여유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실상은 마음이 급해요. 빨리 뭔가를 이뤄내고 싶은가 봐요. 무언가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그만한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데 내가 실제로 어떠한 목표나 또는 내가 해야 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정말 거기에 정신을 몰입해서 하고 있는지는 들여다봐야 한다고 해요. 지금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또 답답한 문제들 빨리 해결해버리고 사라졌으면 좋겠고 더 새로운 거, 재밌는 거 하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근데 질문자님의 경우에 이렇게 뭔가 변화를 하고 싶고 바꾸고 싶으면 뭔가 새로운 걸 바로 시작하기보다는 진짜 본질적인 문제가 자신에게 있을 수도 있는 카드거든요. 따라서 내가 지금 힘들고 삶에 낙이 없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하는 것들이 외부의 조건보다는 내가 지금 한 가지에 집중하기 어렵기 때문에 결정하기도 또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길을 잃게 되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지금 질문자님 무언가에 실망했다거나 아니면 묶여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드시나요? 이 그림은 실제로 질문자님이 그런 기분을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속될수록 더 이상 앞으로 나가기가 너무나도 버겁다, 힘이 많이 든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질문자님 너무 작은 것들, 사소한 문제까지 다 들여다보고 세심히 돌볼 필요 없어요. 지금은 아, 내가 쉬고 싶은데 하고 싶은 것도 못하게 손과 발이 묶여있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질문자님 손, 발 안 묶여 있거든요. 약간 안 풀린다고 해서 뒤로 물러나지 마시고 더 적극적으로 자신 있게 하셔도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쩌다가 운 좋아서 잘 되는데 왜 나는 그런 게 없을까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뭔가 과거에 질문자님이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됐던 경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질문자님의 운명이랄까? 인생 전반을 봤을 때 그렇게 불운하지 않아요. 그렇게 운이 부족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대신에 계속 운이 돌고 있어서 괜찮다 싶으면 바닥으로 내려가는 것 같고 이제 바닥이다 싶을 때 다시 상승하거든요. 지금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는 질문자님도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조만간 주변 사람 말대로 해서 이득 볼 만한 일 있을 거예요. 막 내가 이미 해봤던 거는 이미 다 알고 거의 구십 퍼센트는 확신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 의견 많이 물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그 조언들이 실제로 질문자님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요 카드는 유니버설 웨이트 카드에서 말하는 여사제 카드랑 똑같은 카드예요. 날 모르는 사람들은 내 인생에 간섭하지 마라. 내가 알아서 잘 할 거니까 건들지 마라 하는 카드예요. 근데 동시에 내가 잘 못하는 일이 있으면 도와달라고 부탁해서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확 놔버리는 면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질문자님 아직은 더 바쁘게 일해야 될 때입니다. 가만히 계시고 휴식하시고 힐링하시는 것보다 일하시는 게 운이 더 좋아요. 그리고 조만간 피할 수 없는 무언가가 다가오게 될 겁니다. 이게 일이 됐든 사람이든 질문자님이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되고 관리해야 할 게 생길 거예요. 마음이 내키지 않아도 적당히 아쉬운 소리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도 나쁘지 않아요. 얻어갈 게 더 많습니다. 내 손, 내 발 다 묶여있고 너무 답답하고 지금 이 일을 지속할 수가 없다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시는 것보다는 밖으로 나아가서 더 바쁘게 진행해 보세요. 그랬을 때 좀 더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럼 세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하고 네 번째 카드 해석할게요. 네 번째 초콜릿 카드 해석할게요. 질문자님 지금 혹시 뭔가를 기대하고 있나요? 하루하루가 너무 재미없어서 자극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해요. 언젠가는 저절로 잘 풀릴 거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막 찾아와 주기를 바라고 계시지는 않을까 싶어요. 질문자님 주변에 다루기 힘든 약간 까다로운 사람이 있네요. 참 번거롭습니다. 자기만 알거든요. 자기 예민하다고 짜증내고 뭘 그렇게 변덕스러운지 몰라요. 근데 요 교사 카드는 어떤 주도권, 권력의 주도권을 상대방에게 내어주는 카드예요. 요 사자 카드도 사실은 내가 더 잘 알고 잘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과시하지 않고 일단은 상대방에게 맞춰주려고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당분간 모든 관계에 있어서 자존심 절대 세우지 마시고 웬만하면 좋게 좋게 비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질문자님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것 같아요.
근데 쉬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해도 괜찮은데 왜 이렇게 걱정이 많아 보일까요? 영원히 잘 되기만 하는 사람이 없듯이 영원히 뒤처지기만 하는 사람도 없어요. 뭔가 마음이 지치고 번아웃이 찾아왔을 수도 있겠네요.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어떤 감정의 우울, 무기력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질문자님 조만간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 아, 이거는 내가 좀 말해야 되지 않나? 바라는 게 있는 경우도 있고 또는 불평, 불만이 있거나 내가 이 정도 의견을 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순간이 올 거거든요. 그때 절대 먼저 나서지 마세요. 요 부엉이 카드는 관망하는 카드거든요. 당분간은 무조건 조용히 있는 게 최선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다툼이나 기싸움 이런 거에 절대 휘말리지 마세요. 차라리 그냥 지고 들어가는 게 나중에 결과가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지금은 일단 멈추고 쉬어가야 될 때입니다. 휴식을 취해야 되는 카드예요. 아름다운 거, 즐거운 것들 보면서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쓰세요. 요 바보 카드는 혼동, 파괴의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가끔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멍하게 정신을 놓을 때도 있을 거고요. 내가 해야 되는 것도 잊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누군가 앞에서 허세 부리셔도 괜찮고요. 잘난 척 해도 됩니다. 질문자님 주변 사람들은 걱정 없이 아무거나 하고 살고 있는데 질문자님은 주저할 이유가 없잖아요. 내면에 있는 갇힌 에너지들을 풀어줘야 됩니다. 체면상 보기에 좀 안 좋아서 또는 상식적으로 내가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다 이런 일도 이번 기회에 한번 시도해보세요. 근데 이것들은 저절로 찾아오는 게 아니고 질문자님이 직접 찾아 나서야 돼요. 당분간은 뭔가 흥분되고 생각만 해도 즐거워지는 그런 존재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조만간 질문자님 주변의 환경이 많이 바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내가 너무나도 열심히 달려왔으면 여행을 간다거나 쉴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올 거고요. 너무 내가 조용했고 집 안에 혼자 있었다면 억지로라도 좀 밖으로 나가야만 하는 일들이 자꾸 생기게 될 거예요. 요 컵 에이스 카드는 사랑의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조만간 로맨스가 생길 수도 있겠네요. 질문자님이 지금 무언가를 바꾸고 싶다면 조금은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동안 너무 진지하게 생각했던 거, 너무 걱정하고 크게 생각했던 것들을 어떻게 보면 대책이 없어 보인다 싶을 정도로 가볍게 내려놓으시는 게 가장 필요한 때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카드를 뽑으면 쉬지 마세요. 더 일해야 됩니다. 이런 카드들이 나오는 반면에 질문자님의 경우에는 놀아야 된다. 즐거움을 찾아야 되는 카드들이거든요. 그게 현재 질문자님의 숙명이자 앞으로 마주하게 될 일에도 큰 영향을 주니까요. 조금 관망하시다가 훌쩍 떠나셔도 괜찮고요. 하시는 일들, 마음의 부담들을 좀 더 덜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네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해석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